미분을 절대값을 씌워서 미분을 할 거예요. 절대값을 씌우는 이유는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하기가 어려울 때 절대값을 씌워서 그 엘엔을 취합니다. 그러면 y는 어, 절대 ln 절대값 y는 그러면 여기도 엘엔을 씌우는 겁니다. 그쵸? ln 절대값 어, x 플러스 일의 제곱, 그 다음에 x의 사 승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의 삼 승, 절대값을 씌우면 똑같은 식이 되죠. 그쵸? 자, 그러면 양변을 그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요 식은 어떻게 쓸 수 있어? ln 절대값 x의 사 승, x 마이너스 일의 삼 승, 마이너스 ln x 플러스 절대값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쵸? 어. 자, 그러면은 얘를 다시 한번 어, 간단하게 만들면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얘 곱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쵸? 그럼 얘는 ln 절대값 x의 사 승 플러스 ln 어, x 마이너스 일의 삼 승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ln 어, x 플러스 일의 제곱. 얘는 절대값을 이제 씌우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어, 얘가 절, 양수란, 얘는 항상 양수죠. 그쵸? 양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값을 이제 굳이 안 씌워도 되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이제 미분을 하면 편리합니다. 이렇게 우리가 여기를 이렇게 해놓고 미분을 하면 어, 여기 제곱 뭐 씌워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제곱을 씌-, 근데 우리는 이런 거 혹시 어, 얘 제곱하고요. 아니면 뭐 이렇게 a를 절대값에서 제곱한 거는 값은 똑같죠. 그쵸? 그래서 우리가 이 제곱을 어, 뒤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. 여기 제곱, 여기 삼 승, 그 다음에 여기는 사 승. 그러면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? 사 ln 절대값 x 플러스 세 배 ln 절대값 x 마이너스 일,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ln 절대값 x 플러스 일을 정리한 게 누구야? ln 절대값 y라고요. 얘네를 미분하면은 이제 전부 다 좌변과 우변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y, y prime 되는 겁니다. y, y prime은 네 배 x, x prime 일이죠. 그쵸? 플러스 어, 세 배 x 마이너스 일, 얘 미분하면 일이죠. 그쵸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 어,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일이죠. 그쵸? 이렇게 우리가 미분이 끝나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여기서 얘를 정리를 해야 돼요. 어찌됐든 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분모를 통일시켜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 그렇게 통일한 다음에 우리는 y 값을 다시 곱해줘야 돼요. 여기다가 어떻게 y 값을 이렇게 곱해줘야 됩니다. 요, 요 분모에 있던 게. 그래서 이제 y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. y는 어 그래서 이만큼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
그리고 이제 더 깔끔하게 하려면은 얘네들도 다 이제 분모 통일 시켜주고, y 값은 근데 원래 누구였어요? y 값은 원래 얘 값이었다고요. 이만큼 값. 이 값을 갖다가 여기다가 정리를 해주면 어, 그제서야 미분이 끝나는 겁니다.